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새벽에 깨워주셔서 부활을 경험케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송수폭 집사님의 기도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시겠습니다.
복 주시기를 즐겨하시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을 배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인하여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 전하신 목사님에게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사 아버지께서 준비하신 그 말씀을 다 저희들에게 전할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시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저희들은 그 말씀을 받아 생명의 말씀으로 한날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기만을 간절히 바라옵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 말씀의 그 약속들이 너무 좋아갖고서 막 가슴이 뛰고, 아, 우리에게 이런 약속이 주어졌네. 앞으로 이 말씀대로 우리가 능력을 받아야 되겠네 하는 그런 기쁨을 좀 제가 먼저 체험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그 하나님의 약속으로 인하여 우리 마음이 뛰고 또 주님 안에서 우리가 새롭게 거듭나는 시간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치료봉사 제3장 7번째 시간 자급전도자 두 번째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학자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핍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이사야 50장 4절 말씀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고통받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곳 저곳 어디에서나 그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처럼 고통하는 사람들을 찾아내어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기 위하여 시기에 적절한 말을 해주도록 합시다. 우리는 언제나 신선한 동정의 물을 흘려보내는 통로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모든 교제에 있어서 다른 사람들의 경험에는 인간의 눈에 가리워진 면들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기억의 페이지에는 호기심 있는 사람들의 눈에 신비하게 가리워져 있는 슬픈 역사들이 있습니다. 거기에는 어려운 환경에서 치르고 지루하고 고된 싸움, 아마도 날마다 용기와 확신과 믿음을 약화시키는 가정생활에 어려움이 기록되어 있을 것입니다. 커다란 장애물을 놓고 생애의 싸움을 거듭하고 있는 사람들은 다만 친절한 노력만으로 보여주는 작은 주의력으로 힘을 얻고 용기를 얻게 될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에게는 진실한 친구가 내미는 강하고 유용한 손이 금이나 은보다 더 가치가 있습니다. 친절한 말은 천사들의 미소와 마찬가지로 반가운 것입니다. 적은 임금을 위하여 힘겹게 일할 수밖에 없는 빈곤과 싸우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겨우 연명할 정도의 필수품밖에 얻을 수 없습니다. 좀 더 나아지리라는 희망 없이 당하는 수고와 손실은 그들의 짐을 매우 무겁게 해줍니다. 고통과 질병이 첨가되면 그 짐은 거의 질 수 없게 됩니다. 근심에 시달리고 억압된 나머지 그들은 헤어날 길을 어디에서 찾을지 알지 못합니다. 그들의 시련과 마음의 고통과 실망을 동정해 주십시오. 그렇게 할 때 그대에게는 그들을 도와줄 길이 열려질 것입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을 이야기해주고 그들을 위하여 그들과 함께 기도하고 그들에게 희망을 넣어주십시오. 심령이 병들고 용기의 맥박이 떨어질 때 들려주는 격려와 권면의 말, 구주께서는 그것을 마치 자신에게 한 말처럼 간주하십니다. 사람들의 마음이 용기를 얻게 될 때 하늘의 천사들은 만족스럽게 바라봅니다. 각 시대를 통하여 주께서는 사람들의 심령 속에 신성한 형제의식을 넣어주고자 노력하고 계십니다. 그분과 함께 일하는 동역자가 되십시오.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나를 알든 모르든 선한 사람이든 악한 사람이든 그들이 바로 예수님의 보혈로 산 나의 형제라는 것을 우리에게 모든 사람의 심령 속에 넣어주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불신과 분열이 세상에 편만할지라도 그리스도의 제자들은 하늘을 지배하는 그 정신을 나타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시고 그들의 가치가 얼마나 놀라운지를 깨닫게 해주는 것이 바로 우리의 역할이라는 것입니다. 그분께서 말씀하실 그런 말을 하고 그분께서 행동하실 그런 행동을 하십시오. 그분의 품성의 아름다움을 끊임없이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그분의 모든 교훈과 그분께서 사람을 취급하시는 모든 행동의 저변에 있는 사랑의 풍성함을 드러내 주십시오. 가장 비천한 일꾼들도 그리스도와 함께함으로써 그 진동이 땅 끝까지 울려 퍼지고 영원한 시대를 통하여 화음을 이루게 될 신금을 이룰 수 있습니다.
하늘의 지성적 존재들은 인간 기구들과 협력하고자 기다리고 있으며 그들은 인간이 어떻게 될 수 있으며 하나님과 협력함으로 멸망해가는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어떤 일을 성취할 수 있는지 세상에 보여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자아를 버리고 마음속에 성령께서 역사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고 하나님께 완전히 헌신하는 생애를 하는 사람의 유용성에는 제한이 없습니다. 아무것도 보류해두지 않고 봉사를 위하여 자신을 주님께 바치는 모든 사람에게는 측량할 수 없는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능력이 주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은 사람들을 위하여 큰 일을 하실 것입니다. 그분께서는 사람들의 마음에 역사하심으로 이 세상에도 그분의 생애에서, 그들의 생애에서 장래의 약속이 성취된 것을 볼 수 있게 해주실 것입니다. 너무 놀라운 약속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봉사하기 위하여 하나님께 이렇게 자신을 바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측량할 수 없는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능력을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이 세상에서 그들의 이 세상에서도, 그러니까 하늘나라만 가서 그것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도 그들의 생애에서 장래의 약속이 성취된 것을 볼 수 있도록 해주신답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헌신한 사람들이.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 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샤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고 이사야 35장 1절과 2절에서 말씀합니다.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로다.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여 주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여 주며 겁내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굳세게 하라. 무서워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의 우상. 그때에 소경의 눈이 밝을 것이며 귀머거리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과 같이 뛸 것이며 벙어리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입니다. 이사야 35장 3절 6절 말씀인데요. 이것이 실제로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이루어지기도 하지만 영적으로 얘기하면 소경의 눈, 그러니까 실제로 보지 못하는 사람만이 아니라 보아도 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성령의 은혜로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말씀을 깨닫 볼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의 귀가 뚫려 있지만 그 생명의 말씀에 반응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그 생명의 말씀을 접해서 그 반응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저는 자는 사슴과 같이 뛸 것이요. 아, 나는 힘들어, 나는 못해 하는 사람들이 성령의 은혜로 기뻐 뛰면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달려갈 것이고, 벙어리의 혀, 나는 말을 못해갖고서 늘 말을 잘 못하던 사람들이 성령의 역사를 따라 말하게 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외칠 수 있고 여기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 약속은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그 말씀에 반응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이루어지게 하는 것이죠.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며 메마른 땅이 변하여 원천이 될 것이며 거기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지 못한 자는 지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된 것이라. 우매한 행위는 그 길을 범치 못할 것이며 거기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얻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며 여호와의 속량함을 얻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얻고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리로다. 이사야 35장 7절 10절에 이렇게 회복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회복의 말씀은 예수님 재림하실 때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서도 실제로 영적으로 우리의 메말란 땅이, 우리의 마음이 성령의 역사로 기뻐 뛰게 하고 사랑과 은혜가 넘치는 그런 기쁨과 행복이 넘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여 우리의 삶이, 메마른 삶이 기뻐 뛰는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고 또 그 사랑과 은혜를 우리 가족과 이웃들에게 기쁨으로 전해줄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소거를 다 해제해 주시고요. 나눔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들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어떤 결심을 하고 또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 이 시간에 서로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소거를 해제해 주시고요. 송수복 집사님 먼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들을 차별하지 않고 모두 사랑하시는데 더 가난한 자, 배우지 못한 자, 불쌍한 자, 아픈 자를 더 사랑하신다는 것을 깨닫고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텔레비전에서 어떤 가정에 장애아가 하나 있는데 그 엄마가 장애아를만 대해서 이제 관심을 가지고 몸을 자유롭게 움직이지 못하니까 그 어린애한테만 매달려 있으니까 그 건강한 어린애가 하는 말이 엄마 나도 장애가 됐으면 좋았을 걸 그랬다고 그런 말을 텔레비전에서 봤어요.
아멘.
그거 볼 때에 우리는 장애아나 또 비장애아나 모두가 다 하나님께서는 동일하게 사랑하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그렇죠. 가난한 자나 부자나 또 배운 자나 못 배운 자나 아니면 선한 자나 악한 자나 다 같이 하나님께서는 너무 사랑하시는 귀중한 하나님 자녀죠. 우리가 그 사랑을 또 우리가 대하는 사람들에게 나눠줘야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점순 집사님.
예, 오늘의 말씀이 처음부터 끝까지 너무 좋았는데요. <laughs> 좀 그렇게 하기가 어렵잖아, 우리가 여러 가지로. 봉사하는 거, 우리가 봉사를 많이 하라고 했잖아요. 봉사하는 거, 베푸는 거, 도와주는 거, 이런 그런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해야 할 의무인데, 그런 것을 잘 못하니까 어떤 자께는 도와주고 싶어도 또 못 도와주고 할 때 좀 마음이 안타깝고 그렇거든요. 오늘의 말씀에서 하나님을 믿는 자고 경배하는 자들은 이렇게 베풀고 봉사하고 도와주고 이렇게 하는 것이 우리의 임무인상 싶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여기 임무인가 싶습니다. 그렇게 함으로 해서 또 사람들한테 우리가 또 친절을 베풀고 할 적에 사람들의 그 마음을 변화시키고, 아, 저 사람은 왜 저렇게 그런 일을 잘할까 하고 유심히 살펴볼 때 우리가 교회를 다닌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고, 그러면은 그게 또 전도가 안 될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런 말씀을 드릴 때 어떤 부담감으로 오는 건 사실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그 일을 하는 것은 내가 아니라 나는 죽고 내 안에 계신 주인으로 임재하신 예수님이 역사하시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그게 복음의 비밀.
음.
우리 안에 행하시는 이는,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그리스도시니. 예.
그것을 우리가 늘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신다. 그래야 그 삶이 기쁘고 행복한 거지. 아, 이거 안 하면은 안 되는데 이렇게 하면은 좀 부담감으로 와서 우리 삶이 점점 더 힘들어지거든요. 그래서 혹시 우리가 못할 때는 그를 위해서 뭐 할 수 있어요? 기도할 수 있죠. 내가 비록 못 도와주지만 주님께서 친히 저 안에 역사하셔서 주님의 은혜로 저가 그 어려움 가운데서 일어나게 해달라고, 주님을 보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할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정봉옥 성도님 음소거 해제해 주시고 말씀해 주세요.
자급전도사라고 하는 것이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까 우리 그 목사님이나 사역자 돈 받고 일하는 분들에 대한 일로만 알아왔는데 여지까지는 그렇게 생각해 왔는데 앞으로는 이 복음을 전하는 무급전도사 평신도의 역할이 중요한데 저는 뭐 여지까지 자신의 저기를 극복해서 너무 전도하는 일에 너무 소홀히 하였다고 반성을 합니다. 이상입니다.
아멘. 예, 오늘 주신 말씀은 맞아요. 세우신 월급 받는 <laughs> 목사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지금 자급사역자들, 그러니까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선교사로 이렇게 태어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친절한 말 한마디라도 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요구시죠. 그래서 그렇게 할 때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분의 선한 영향력을 통하여 힘을 얻게 되고 주님을 발견하게 된다는 그런 거죠. 네, 감사합니다. 네, 조영식 집사님.
예, 그러니까 제가 이해하기로는요, 저도 부족하고 악한 사람이지만은 주님께서 직장을 주시고 또 자신의 필요한 것을 주는 것은 그 사람의 인생을 영위할 때 가게만 꾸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가게를 꾸리면서 생활을 하면서 선도, 선교, 전도의 역할을 하라고 주님께서 주시는 선교 자금이라고 또 이제 생각이 되는데, 자신의 일생에 대해서 자신의 이제 개인적인 어, 꿈을, 세속적인 꿈을 위해서 그 자금을 쓰지 않고 주님의 일을 위해서 그것을 쓰면 그것이 그 바로 선교 자금이 되는 것인데, 그런 생각을 하지 못할 때는 주님의 선교사가 아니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자신이 어디서 무엇을 하든 개인 사업을 하든 고용 받아가지고 월급을 받든 어떻게 하든지 주님께서 선교 자금으로 내려주신, 물론 거기서는 생활비도 있겠죠. 목사님께서 생활비로도 쓰시고 또 선교 역할도 하는 나름대로 또 자금으로도 쓰시듯이 그런 식으로 저희들이 이제 주님께서 받은 것을 항상 그런 마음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본 자세에 대해서 말씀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멘.
네. 오늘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가 또 이렇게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더 멋진 길로 우리를 사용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그래서 때로는 생각지도 못한 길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는 걸 보잖아요. 다른 사람도. 아마 조집사님에 대한 거 본인도 늘 그거 얘기하죠. 나 이거 하고 싶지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하라고 해서 했더니 이렇게 이 길로 인도했습니다. 늘 얘기하시잖아요. 우리의 길을 넓혀주고 또 우리를 더 높여주고 또 선한 영향력을 끼치도록 우리를 세우신다는 거. 하나님께서 오늘도 주님을 믿고 따르는 그 약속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에게 모든 그 약속에 말씀된 수단과 방법을 다 제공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오늘도 주님께 담대히 나가는, 그래서 더 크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면서 기도하고 또 개인 기도 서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셔서 저희를 사랑하신 아버지, 오늘도 저희를 이렇게 깨워주시고 말씀을 통하여 저희를 권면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때로 이런 약속들을 들을 때 우리가 해야 될 의무들을 생각하며 저희에게 부담스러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일을 행하시는 분은 우리가 아니라 주님이심을 기억하게 하시고 주님의 약속을 믿고 약속에는 늘 그 일을 이룰 수 있는 수단과 방법이 이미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가운데 우리가 믿음을 갖고 열심히 주님의 사업에 헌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가 부족하지만 주님의 약속을 믿고 나갈 때 저희를 높이 세우시고 또 저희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시고 귀를 열어 듣게 하시며 또 저희의 입술을 열어서 학자같이 곤핍한 자를 도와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저희를 통하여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고 저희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희망과 소망을 발견할 수 있도록 오늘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주님께 헌신한 모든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 풍성히 임해 주시옵기를 바라오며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들, 특별히 병상에서 주님께 부르짖는 주님의 사랑하는 분들, 오늘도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여서 힘을 내고 치유함을 얻는 시간 되게 하실 것을 인하여 감사드리오며, 특별히 또 각 가정에 어린 자녀들이 있습니다. 그 자녀들 주님의 사랑 안에서 아름답게 건강하게 자라게 하시고 그들에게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밝히 증거할 수 있도록 부모들에게 성령 충만하심을 부어주셨기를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니다. 아멘. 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풍성히 임해서 그 은혜, 사랑과 은혜를 나누는 그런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